오늘은 개통령 강형욱 씨가 출연하셨기 때문에 특별히 동물 문제로만 준비했습니다.
우와, 뭐야? 진짜 빨리 끝나겠다.
동물 특집이야.
1단계 문제는 가볍게 강아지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강아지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야, 내려놓자,
가볍게.
적지도 마, 적지도 마.
내려놓자. 아유,
적을 것도 없어.
아, 적지도 마.
됐어. 예. 바로 정답 얘기하시면 됩니다.
바로 정답 하시면 됩니다.
문제 나오면 바로 그냥 하셔도 돼요.
네.
아유, 강아지 문제는 뭐.
그리고 저쪽에서 틀렸다 그러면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당신네들이 알고 있는 정답이
전문가인데.
그래.
그렇지.
아니
잘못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강아지 교육의 전문가지 다른
예. 아, 우리 그냥 차 한 잔 마시고 있을게요.
그래.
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혼자 맞추세요.
예.
예.
이제 문제 주세요, 예, 문제.
주세요.
스코틀랜드 동물복지 자선단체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강아지들은 이것을 들을 때 심장 박동수가 안정되고 스트레스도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야, 이제 바로 가면 돼요.
아유, 가시죠.
바로 가면 돼요.
예.
이거 뭐.
끝났다.
스코틀랜드 자선단체에서 말했는데 제가
그럼.
아이,
에이.
알아야 되네요.
예.
예.
괜히 일부러 이게 시간 끌 필요가 없어요.
동물복지
예.
네.
단체.
이걸 들으면요?
아하.
예, 이거 들으면.
네.
네.
이게 저 레게 음악을 들으면 강아지들이 굉장히 좋아한다라고도 하고요.
오!
레게 음악.
정답이다.
레게 음악.
네.
야, 우리는 이거 하루 종일
근데 왜요?
기사라, 기사라.
걸려요, 우리는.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맞춰, 우리가 레게 뭐
아, 아.
레게 음악.
이걸. 일단 레게 한번 먼저 가죠.
가시죠.
레게.
예.
네네네.
레게.
정답 한번 외치시죠, 그러면.
예.
이걸요?
아이.
네. 하시면 돼요, 그냥.
스코틀랜드 동물복지 단체에서 레게 음악을 들으라고
그냥 하시면 돼요.
예.
들으라고요?
쉽게 가자.
에헤, 의심하지 말고 하세요. 자, 레게 음악이라고 하세요.
쉽게 쉽게 가자, 이거.
정답 레게 음악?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야, 진짜.
아니, 나 솔직히 좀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솔직히 관심 많이 했어.
우와.
이야, 진짜.
이게 정답이에요?
우와.
개통령!
아니 정말로요?
개통령!
아니, 근데
와.
우와.
레게 음악을 들으면 안정감을 느낀다는 얘기를 알고 계셨네요.
아니 이게 진짜 맞아요?
네.
아니,
우와.
그럼요.
맞추셨잖아요.
야, 난 농담이 <laughs> 아니라 이번에 무조건 틀리실 줄 알았어,
솔직히 지금
아, 그니까
처음에는.
반반이야.
저도.
아시고 있었던 거잖아요.
아니, 저는 스코틀랜드 분들이 연구한지는 몰랐고
네.
네.
개들이 좋아하는 노래 장르가 레게라는 것만 알고 있었어요.
아우.
아, 왜 그렇죠, 근데?
밥 말리 엄청 좋아하겠네.
연구진은 유기견들을 대상으로 팝, 레게, 소프트록, 클래식 등 여러 장르의 음악을 들려주며 심박수 변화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 수치를 측정했는데요. 대부분의 개들은 음악을 듣지 않을 때보다 음악을 들을 때 스트레스가 감소했으며 레게 음악을 들을 때 스트레스가 가장 많이 줄어들었고 소프트록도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어머. 소프트록.
경훈이 아니야?
병훈이
아하, 소프트로.
본조비나 뭐.
가는 소프트록.
서프로.
저희 그래서 행사,
이건 정말 놀랍다.
레게구나.
네네.
강아지들을 위한 행사를 여는데 그때
네.
밥 말리 노래 틀면 난리 나겠네요, 개들이.
레게를 그냥.
예, 그래서 레게 하시는 분들을 모셔요.
와우, 크라운.
아, 진짜요?
예.
아.
네, 실제로 레게 음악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아.
네.
모셔서 뭔가 이상하게 헤이 그럴 때마다 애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오, 야. 개들이 스트레스 받은 건 어떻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아, 눈에 확 띄어요. 실제로 우리 퀭해지는 거 있잖아요, 눈이.
네.
네.
그런 것처럼 눈밑이 이렇게 좀 패이는
다크서클.
어.
여기 쏙 들어가요. 눈 밑이.
어.
네. 또 하나는 더 이제 피부 발진 같은 게 좀 일어날 수 있어요. 네.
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그 구토를 하고 원형 탈모가 생기고 저 변이 안 좋아지고.
사람이랑 똑같네. 똑같아, 사람.
네. 이건 이제 몸으로 나타나는 거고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는 혀를 이렇게 많이 하죠.
아.
또 신체 중 어디를 계속 핥고 이런 식으로
자근자근자근.
아.
이렇게 이제 긁는다거나. 네.
아. 네.
그럼 어떻게 뭐 마사지 같은 걸로 좀 풀어줘야 됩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
예, 그것도 효과가 있다라고 하고요.
네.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이 친구들 데리고 편안한 곳에서 산책해주고 물도 주고 요런 아주 가벼운 활동만큼 스트레스를 이제 풀어주는 게 없어요.
나가면 너무 좋아해.
뭐 특별한 걸 해줄 생각하지 말고.
좋아해.
네.
딱 걔가 좋아하는 걸 느껴 우리가. 다음 문제 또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로 가죠.
아, 진짜 오늘 진짜 빨리 가겠다.
네.
야, 본인도 놀라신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놀랐어요.
그죠?
레게만.
네.
대재앙이라 불리는 호주 산불이 몇 달간 계속되며 상상을 초월하는 피해가 발생 중인데요. 서울의 100배가 넘는 면적이 불타면서 약 5억 마리의 동물들이 희생된 가운데 호주를 상징하는 동물 코알라 역시 8천 마리 이상 불타 죽어 사실상 멸종 위기에 처해졌다고 합니다. 호주 자연보존위원회에 따르면 수많은 동물들 중 유독 코알라가 큰 피해를 입은 것은 코알라의 이 습성 때문에 불에 유독 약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습성은 무엇일까요?
저거잖아. 느려가지고.
행동이 느린 거?
피하지 못하고.
그거는 좀
행동이 느려서.
그치, 행동이 느리지.
너무 뻔한가?
너무 뻔하지 않아? 그거는?
코알라가 제가 알기로 그 저 유칼립투스를 먹는데 거기에 그 알코올 성분이 있더라고요.
네, 독소가
저도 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취해 있는 상태여가지고 얘네가 많이 못 움직여요.
아,
오빠 이렇게 논리적이다.
보면 눈이 빨갛고 그렇더라고요.
얘기해봐.
아니 진짜 그래가지고 아니 우리가 같이 때 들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걔 맨날 술 취해서 자는 거야.
그래서 행동이 어머.
취해서 자는 거야. 이게.
진짜요?
그래서 우리가 농담으로 뭐 이 사람 코알라 됐다 그러잖아.
어.
그래서 거기서 말이란 말도 있었어.
그게 거기서 온 거야?
<laughs> 코알라에서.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농담을 했어.
근데
그래서 거기서 온 습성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알코올을 먹고 취해 있어서.
일리가 있는데?
괜찮습니까?
네.
오빠 왜 이렇게 그 저기 검사를 받아?
아니 지금 답이 계속 나오시니까 지금.
<laughs> 오빠 의견을 얘기하면
그러니까 요거 저 유칼립투스를 먹고 거기서 나오는 성분인 그 알코올 성분에 취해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유칼립투스를 먹고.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이야.
와, 오빠 멋있다 오늘.
요거.
오빠 와.
아까 그 원숭이도 사실 던진 건데 이렇게 티키타카 한 거고.
2020년부터 좀 달라졌는데?
아, 내 동물 좋아하거든 내가. 저 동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예.
아니 유칼립투스에 알코올 성분이 있어?
정답은
있어.
네.
예.
기름으로 가득한 유칼립투스 잎을 먹기 때문입니다.
아하.
유칼립투스 잎은 기름샘이 분포되어 있어 기름 성분이 많고 냄새가 강한 휘발성 물질을 내뿜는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유칼립투스 잎을 주로 먹는 코알라는 불에 취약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또한 코알라는 움직임이 느리고 이동을 싫어하기 때문에 불을 피해 빨리 도망갈 수 없어 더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데요. 물을 마시지 않는다는 뜻의 호주 원주민 언어에서 이름이 유래됐을 정도로 물을 거의 마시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코알라가 화재 현장에서 구출돼 신음소리를 내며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모습이 공개돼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아이고, 마음 아팠겠다.
아, 그랬구나.
있습니다.
그 코알라가 물을 먹는 아이가 아니네.
저 있다, 저기 영상 있다.
이거 영상 있잖아.
물 안 먹어.
물을 먹지 않는 동물이래.
호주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인 캥거루
그러니까 코알라가
아, 물 너무 마음 아파.
섬입니다. 불을 미처 피하지 못하고 타 죽은 캥거루와 양들의 사체가 들판 여기저기 널려 있습니다.
저렇게 저런 애가 아니거든, 제가.
코알라의 서식지 역시 이번 산불 최대 피해 지역인 뉴사우스웨일즈주와 퀸즐랜드주가
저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애가 아니잖아.
아, 이거 봤어.
겹치는 곳입니다.
여기 옷을 벗어서
그러니까
뉴사우스웨일즈 중북부 해안에서만
이렇게 해주시더라고.
구호하시는 분들이
코알라 8천여 마리가 불길을 피하지
예.
이거 봐,
물 먹,
물
못하고 죽은
이거 봐.
먹는 거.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물 더 달라 그러고.
이번 화재로 코알라 서식지의 80%가 파괴되면서 일부 전문기관에서는 코알라가 독자적으로 생존할 수 없는 이 기능적 멸종 상태에
어떡해.
아, 어떡해.
접어들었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어떡해.
너무 마음이 아프죠.
너무 마음이 아프다, 진짜.
야, 여기 한 군데서 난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제가 한 달 전, 두 달 전에 저 호주에 갔다 왔거든요.
네.
저도 그때 저 가족들하고 여행으로 간 건데 정말 여행이 아니라 산불 피하기 여행이었었어요.
아, 그때도 이미.
예, 물어보니까 이게 3개월인가 4개월 그 당시에도
네, 오래됐어요.
네.
예, 3, 4개월 전부터 계속 있었었고,
아, 진짜?
지금 5개월, 6개월 만이죠.
예.
근데 저 불피해서 막 빠르게 움직이는 거 봤지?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진짜 안 움직이는 애인데 쟤네 하루 종일 움직여야 뭐 어떤 애는 1, 2m밖에 안 움직인대 그냥.
너무.
아, 진짜 귀엽다.
그게 다야 그게. 근데 막 뛰어다니는 막 이게 살려고 하는 거 보니까 아우 마음이 아프지.
생존을 위해서.
참. 아이.
저 다음 문제.
내가 맞추고 나니까 분위기가 더 이러냐 또.
아니, 오빠 그 문제 내용 때문이지 오빠가 맞췄기 때문이 아니야.
그런 거지?
걱정하지 마. 근데 오빠 올해 좀 논리적이 됐다, 사람이.
아 그래? 아니 내가 못한 게 아니고, 아니 컨셉이 아니고
컨셉 바꾼 거야?
정확하게 해요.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바보 할 거예요? 아니면
오빠 어떻게
<laughs>
어떻게 할 거예요?
해?
아니 그게 아니고 동물을 내가 동물을 내가 몰랐는데 좋아하네 내가.
어색하잖아.
<laughs> 이제 알게 된 거야?
동물의 그런 마음을 내가 알아 좀. 그래요. 또 다음 문제 가보죠. 자신 있네 오늘 또.
다음 문제입니다. 화려한 외모에 현란한 말재주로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앵무새는 숲속에서도 소문난 인싸라고 하는데요. 무려 86종의 동물들이 앵무새를 따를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너무 웃기다.
앵무새 인싸 너무 귀엽다.
그렇다면 동물 친구들을 끌어모으는 앵무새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뭐?
성대모사 아니야? 성대모사.
성대모사 영철이 영철이. 영철이.
개인기.
개인기지, 수많은 개인기.
그렇지. 똑같지.
막 부엉이 소리도 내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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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까마귀 소리 막 뻐꾸기 소리.
동료들을 성대모사 하는 거 아니야?
동료들 성대모사. 영철이 영철이. 한 마음으로 얘기해 볼게요.
예.
네.
개인기로.
개인기로 갈까? 개인기?
하나, 둘, 셋. 개인기.
무조건
아니야?
개인기 아니야?
개인기도 어떤 개인기?
성대모사 이렇게 잘하는 애가 어딨어.
성대모사 가보자. 성대모사.
성대모사.
하나, 둘, 셋.
성대모사.
어? 아니야?
아니라고?
뭐야?
그럼 없는데 진짜. 생각나는
개인기.
제가 보니까 앵무새들이 예전에 보니까
아, 톤 좋다. 톤 좋아. 톤이 정답 톤이야.
답일 것 같아. 답일 것 같아.
정답 톤이야.
답일 것 같아.
정답 톤이야.
아니, 적응력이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사람 주변에도 항상 앵무새들이 있었고.
적응력.
예, 그래서 먹을 거나 아니면 물이나 이런 거를 잘 찾나?
중요하다.
중요하다.
생존에 유리해야
네.
그렇다.
사실 따르잖아요.
그리고 그렇지.
앵무새가 있는 곳엔 물이 있다.
야, 앵무새 쫓아가면 물 먹을 수 있어.
뭐 예.
다른 동물들도
그걸 알려주는 거야? 지만 먹는 게 아니라.
야.
그래야지 인싸가 되지 않을까요?
그치. 알려줘.
아, 본능적으로 더 잘 찾는.
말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모든 언어
능력이
아유 막 앵무새 막 좋아요 구독 다 눌러주고.
그렇지. 팔로우하고 팔로우.
엄지 눌러주고.
DM 보내고
하트 하트.
물 먹이
정답 같아.
정답 같아.
오, 정답 같아. 이거요 해봐요.
야, 우리하고 답이 다르다.
차원이 좀 달라.
정답 물과 먹이를 잘 찾아서
진짜?
와.
어, 아니야?
근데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인가 봐.
뭘 잘 찾나 보다.
이건 거의 8, 90% 왔다는 거예요, 이게.
아, 땡이 늦게.
지금. 예, 늦게 오니까.
물이나 먹이 쪽인데.
먹이 쪽인가 보다.
뭘 찾는 거야.
아, 먹이를 나눠준다?
앵무새가 뭐 먹는데?
벌레. 또 비싸겠지 뭐 벌레.
이것저것 먹는데
입이 짧다.
입이 짧아서 주변 사람들 많이 챙겨, 먹을 거 많이 챙겨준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야.
어머 어머.
얘 먹을 거 나눠준다고? 얘 웃긴다.
진짜? 얘 너무 귀엽다.
야, 나도 얘 친해지고 싶다.
거의 쉽게 얘기하면 밥차 같은 애네, 밥차. 밥차. 같이 나눠주고.
너무 웃기다. 왜요?
먹을 거 어떻게 나눠?
한 입 먹고 버리는 습관 때문입니다.
한 입만 쟁이야.
입 짧네, 입 짧아.
입이 짧네.
입이 짧아.
앵무새는 주식인 열매와 씨앗은 물론이고 꽃, 잎, 가지, 싹, 껍질, 기생충까지 모든 음식을 한두 입만 먹고 바닥에 팽개쳐 버린다고 하는데요. 먹는 것보다 버리는 것이 많은 앵무새가 버린 먹이를 먹기 위해 동물들이 몰려드는 것입니다. 앵무새가 먹다 버린 열매는 딱딱한 부분이 제거되어 있고 크기도 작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이 먹기에 안성맞춤이라고 합니다.
너무 웃기다.
진짜 웃기다.
아, 보자 보자.
앵무새만 따라다녀도 굶어 죽진 않겠네.
어, 엄청 큰 거 갖고 있어. 한 입.
한 입.
한 입.
어, 애가 질질 흘리네.
어?
버린다, 버린다, 버린다.
왜 저런 습관을 가졌지?
안 먹네.
어머 어머.
진짜 코딱지만큼 먹네.
어, 조금 먹고.
밥알을 세네 제가.
들고 있다가 버려. 그러니까 발로 쥐고 있던 걸 놓네.
어, 왜 저럴까?
너무 웃기다.
잘 금수저인가?
희한하다 진짜. 저런 거 처음 본다.
야, 입이 짧을 줄이야, 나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입이 짧아. 어. 약간 박소연 언니 같다, 그지?
소연이, 그치, 그치.
소연이가 원래 이제 밥을 먹으면 이렇게 먹고
아하.
남기고.
나도 그러면 나랑 박나래가 다 때려 먹어.
어. <laughs>
<laughs> 옆에서. 그래서 맛있는 것도 되게 많이 갖고 와.
아, 소연이가 앵무새네.
그래, 언니 뭐 먹어?
앵무새.
그러면은 그런다며, 언니가.
어, 수가 그냥 네가 먹고 싶은 거 두 개 골라. 어차피 난 안 먹으니까. 그럼 내가 두 개
<laughs>
야, 그럼 고맙지.
해가지고 다 먹어. 어.
그죠.
그러니까 너가 시쭈인 거야. 딱 맞아 떨어지지.
누나가 앵무새고.
앵무새와 시츄.
어, 앵무새와 시츄.
그렇다 진짜.
어.
아, 뭐 개들도 그런 게 있어요?
아.
나 잘 보이려고 다른 개한테?
어.
아, 먹이를요?
약간 뭐 좀 무리 가운데 인기가 있어 보이려고 인싸가 되기 위해서 뭐.
뭘
고양이는 응가를 하고 나서 이렇게 숨기거든요.
모래로 이렇게
네, 네, 네.
네.
덮잖아요.
근데 개들은 응가를 하고 나서 발로 퍼뜨려요.
어?
그래서 뒷발차기 하잖아요, 응가하고 나면.
예.
왜요?
예. 이제 이 친구는 사회적 동물이니까 내가 여기 왔다 갔다라는 것을 뭐 SNS 댓글 남기듯이 이렇게
어.
어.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습성상.
네.
저기 SNS 중독 같은
그래.
<laughs>
느낌으로.
근데 그 강아지들도 왜 이렇게 조금 깨재재한 강아지가 있고 윤기가 좀 나는 털 관리 잘 된 강아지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면 상대 이성 강아지가 봤을 때 그게 구분이 돼요?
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 궁금하다.
아, 얘 미용실 갔다 왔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게.
응.
오늘 까리한데.
이게, 근데 개들은 또 뭐 어떤 향기 좋은 샴푸를 쓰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건강함을 지닌 친구들을
외모가.
아.
멋지게 보죠.
그러면 개는 몸매를 봐요?
좀
더 많이 봐요? 얼굴을 더 많이 봐요?
얼굴은 거의 안 본다고 생각하시면
중요하다.
아, 몸을 봐요,
되고요. 네.
아,
몸을.
몸이야.
개로 태어났어야 되네. <laughs>
어?
몸매는 좀 본대.
어?
야, 몸이야.
사람으로 태어나기를 잘했다. 사람으로 태어나기를 잘했다.